내 미적 감각이 믿지를 못해서. 뭐야, 왜 안 돼? 난 솔직히 내 미적 감각을 믿지는 못하거든요? 나는 이런 집 같은 거 잘 꾸미는 사람이. 오! 그럴싸해! 그럴싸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침대. 됐다. 가오리? 가오리도 언젠가 잡겠죠? 침대 됐다. 침대에서 뭐가 좋아? 오! 와! 밤이나 내 얼굴 잘 수 있대. 신기해. <gasps> 리스폰 지점 설정했습니다. 이런 기능이구나, 침대가.
게임은 못하지만 즐길 줄 아는 타람쓰. 자, 조약도 버려. 조약도 버려. 조약도 버려. 됐어. 오, 와! 일단, 와, 야, 야, 너 빨리, 빨리 나가! 안 돼! 오, 빨리 자. 근처에 몬스터가 있어 쉴 수 없대. 아, 조건이 왜 이렇게 까다로워? 야, 먹자. 진짜 죽을 뻔했어요. 자, 한번 정리하러 가봅시다. 아유, 깜짝이야. 아유, 깜짝이야. 눈앞에 있네. 하나, 둘, 셋, 넷. 오, 깔끔해. 여태까지 잡은 것 중에 정말 깔끔했습니다. 아! 어, 뭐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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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잡았어! 장난 아닌데? 이거 어떻게 주워? 못 주워? 어! 뭔 소리야? 어! 야, 야, 얘는 왜 자꾸 나만 쫓아다녀? 이제 난 안 무섭다. 하나, 하나, 둘, 셋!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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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나 뭐하냐? 아이고, 아! 아! 나 죽었습니다. creeper 때문에 혹사했대. 아. 자, 리스폰. 야, 좋네. 그냥 가지 말아야 되겠다. 다 잃어버렸어. 대박. 설마 내 방어까지 다 잃어버렸니? 야, 이게 말이 돼? 다 잃어버렸는데? 일단 자자. 오, 뭐야? 아, 이런 게 있네? <gasps> 야, 그러면은 내 아이템. 내 아이템 어디 갔냐? 내 아이템, 나 어디서 죽었지? 몰랐어. 뭔가, 와! 와!
와, 또 뭐야? 뭐야, 왜 죽은 거야? 아니, 그 와중에 큰일 났는데? 대박, 대박, 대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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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아니, 바로 눈앞에 있었네? 아, 집 바로 앞에 있었어? 오, 찾았다. 대박. 오. 야. 엄청나. 다 찾았습니다. 아, 그 와중에 또 잘 찾았네. 자, 그러면은, 모자, 신발, 이걸 싹 다 버려야 되긴 하는데, 정리 한번 해볼게요. 횃불, 횃불 17개, 돌곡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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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곡괭이. 내 검! 제일 중요한 검이 안 보이네? 제일 중요한 검이 안 보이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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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검 찾았어? 오, 찾았다. 와, 와, 진짜 내 제일 아끼는 검. 오, 이거 뭐야? 오, 이거 뭐야? 거북이야! 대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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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야? 해초? 뭐든지 다 때리고 본 타람쓰입니다. 내 눈앞에 있다! 뭐지? 저건? 때려볼까? 뭐지? 저건? 때려볼까? 근데 왠지 왜 이렇게 왔던 데가 또, 오, 저 뭐야? 이게 뭐야? 오! 대박! 야, 야, 왜 이렇게 세? 잠시만. 뭐야? 대박. 헉, 뭐야? 스테이크? 뭐야? 좋다고 때렸는데 좋은 게 아니었잖아. 뭐 어찌를 못하고 그냥 가버렸는데? 헐, 왜 이렇게 위험해? 여기 세상은 알다가도 모르겠어? 뭘 엄청 위험해요. 양양. 이거 뭐야? 저 뭐야? 호박인가? 요거 캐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손으로 캐야 되나? 뭐야 이거? <gasps> 호박! <gasps> 오, 신기해. 호박도 있어. 야, 나 호박 처음 봤어요. 너무 신기하고. 호박도 네모야, 네모. 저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말인가? 어? 나 말 탈 수 있어? 기다려봐. 어! 어! 오! 일단 공격하고 봐. 오케이! 야. 너무 재밌어. 일단 공격하고 봐. 왠지 말을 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말도 있고. 세상 너무 재밌다. 전 다 처음 보는 거라 너무 신기합니다. 말도 있고 양도 있고 뭐 다른 거 뭐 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더 있겠죠? 점점 점점 밤이 되고 있는데? 아니, 밤이 되고 있어요? 집 가야 되겠다. 여기서 뭔가 잃어버리면 또 큰일 나. 여기 어디야? 오! 오, 평야야, 평야! 평야인데 뭔가 애들이 많아. 일단 평화를 찾았으니까 집 갑시다, 집. 오늘은 여기저기 뭐가 있나 좀 탐험해보고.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집 가야 돼. 난 집 이정표가 있을 텐데, 여기서 왜 안 보이냐? 어? 집 이정표. 연기. 설마 정반대인가? 나의 집. 잠깐만. 뭐야. 안 돼! 안 돼! 내 아이템! 어떻게 마련한 건데? 아, 대박. 다 잃어버렸는데? 처음부터 다시야. 자, 처음부터. 다시 하는 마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큰일 났는데? 다시 처음부터다. 하나도 없는데? 정말 깡그리. 깡그리 다 잃어버렸다. 나 석탄 다 들고 다녔니? 나 설마 석탄을 내가 다 들고 다닌 것 같은데? 아닌가? 여기에 있는 건가? 익힌 양고기 good. 진짜 심장 떨렸다. 와. 됐어? 심장 떨렸다. 이게 멀리 가지 말라는 것 같아. 그냥 얌전히 집 근처에서 해라 막 이런 것 같은데.
아, 최악이야. 최악이야. 근데 다시 그거 가면은 내 아이템 다 주울 수 있는 거잖아. 뭔가 가방 같은 게 있었거든, 이거? 꾸러미? 꾸러미가 뭔지 볼까요? 근데 실이 하나밖에 없어. 실이 하나밖에 없어. 야, 꾸러미 정체를 봅시다. 궁금해. 너의 정체는 뭐냐? 뭐야? 아무것도 아니야? 뭐야? 오! 오, 이런 게 있네? 꾸러미, 여러 종류 아이템을 섞어 한 묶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오! 아, 이게 종류가 다른데도, 종류가 다른데 이렇게 넣네요? 어? 아, 개꿀인데? 잠시만. 근데 단점이 거꾸로 뺄 수밖에 없어. 개꿀인데, 거꾸로 뺄 수밖에 없네요. 근데 편하다. 아이템 칸이 없을 때는 좋은 것 같아. 편하다. 일단 자고 일어나 볼까요? 오! 좀비에게 살아났습니다. 됐다. 뭐야? 이거 끊쳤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일단 어디 지역인지만 찾으러 다니면 돼요.
A few moments later.
여기는 어디야? 대박, 느낌 왔다. 아니, 나이 지도가 없는데? 석탄 발견. 이 와중에 석탄을 잘 발견하네. 중요한 걸 깨달았습니다. 횃불이 없어. 제일 중요한 횃불을 안 가져왔어. 제일 중요한 횃불을 안 가져와서 이게 낮인지 밤인지 알 수가 없네. 여기서 기다려보자 하려 했는데, 와, 이제 석탄이 많네요. 아니, 석탄만 너무 잘 찾아. 완전 석탄 감지기야. 이 정도의 석탄 감지기인데 중요한 건 집을 못 찾아. 다시 시작해야 되나? 집을 다시 만들고 다시 시작해야 되나? 아, 제작대. 횃불. 횃불. 횃불을 만들 수 있어. 횃불을 만들 수 있고, 이게 뭐야? 담장?
할 수 없지. 담장으로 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담장으로 벽을 만들어 그냥. 그럼 되지 않을까? 헛! 헛! 됐어, 됐어. 아! 아! 됐어, 됐어. 신박해, 신박해. 신박해. 왜? 문이야, 문. 문입니다. 단점. 낮인지, 밖인지, 낮인지 구분할 수가 없어요. 단점이야. 셀프 무덤이냐고요? 아, 어쩔 수 없죠. 자, 여기에서 다시 시작해야지 뭐. 다시 시작하는. 집을 못 찾아 다시 시작해. 집 나가면 개고생. 맞는 것 같아. 하나도 안 가져와가지고 심지어 아이템 챙기는 걸 깜빡 잊었어. 이제 진짜 집 가야 돼요. 오, 밝았다. 가봅시다. 자, 그러면은 집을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오, 해가 네모났네. 아, 그치, 네모나니까. 당연한 것을 당연하게 말하네.
A few moments later.
와, 여기는 어디야? <laughs> 잠시만. 아, 큰일 났어. 앞에 무서운 애들 있다. 여기는 어디야? 마을 있어, 마을. 마을 있는데 내가 들어갈 수 있나? 야! 헛! 아니, 내가 못 들어갈 것 같은데? 마을이야. 나 진짜 정 반대로 왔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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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남의 집 들어왔어, 남의 집 들어왔어. 오케이! 야, 와. 남의 집 들어왔다? 아, 잠시. 어?
개꿀띠? 개꿀띠? 이거 개꿀띠! 야, 남의 집인데 털어. 오, 좋다. 좋아요. 이런 게 있네? 남의 집인 털었어. 개꿀. 뭐야? 이거 석탄 아닌가? 집에 석탄이 있네? 어? 이거 석탄 아닌가? 어! 와, 안 돼! 큰일 났다. 야, 이거, 그렇지 않나? 아, 잠시만. 됐다. 와, 됐다. 오, 개꿀. 와, 사고 쳤어! 사고 쳤어! 대형 사고! 대형 사고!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나는 석탄 있길래 석탄 다 채웠는데 이거 어떡하냐? 안전한 집이 타고 있는데? 집 타고 방화까지? 와, 대박. 아니, 석탄 있길래 했는데 나 안전한 집. 오, 미안해요. 미안해요. 어떡해. 불 타오르고 있어. 강도가 따로 없다고? 아니, 내가 거기에 이게 뭐 그게 있을 줄 알았나? 진짜 잘 타네. 아니, 내가 거기 있을 줄 알았나? 야, 소도 타? 아! 아, 소도 타! 소 일단 기다려봐. 소는 빨리 풀어줘야지. 아! 아! 안 돼! 갔어! 완전 진짜 날강도인데? 어. 내가 풀어줬다. 내가 풀어줬다. 아, 남의 집 다 털고 알차게 태웠는데. <laughs> 남의 집 털고 알차게 태웠어. 아, 거점 딱 하기 좋았는데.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구독은 타람쓰를 정말 행복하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감사해요.